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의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10월 31일자 큐티 본문이 잠언 21장 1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묵상 구절을 23절로 잡았고요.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하나님의 속성 또는 교훈 찾기가 입과 혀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라. 오늘 여기 입과 혀는 강조형 동의어입니다. 여러분, 말이 그렇게 우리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교훈이죠. 성경에 그릇된 말을 경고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잘못된 말이 범죄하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환난은 원문으로 초르인데 그 의미가 굳고 날카로운 살상용 돌 혹은 칼을 의미하는 말로서 포위하다, 추방하다, 괴롭히다라는 의미를 가진 추르에서 파생된 말이 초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말에 달렸습니다. 사람이 입을 지켜야 화를 당하지 않고 전쟁의 날에는 더욱 그렇다라는 것이죠. 우리 영적 생활에서도 말이 어떤 많이 이렇게 고쳐져야 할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로마서 10장 10절에 보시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는 데서 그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입으로 우리가 시인해야 현실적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을 실감하고 살려면 나를 구원해 주셔서 그분에게 내가 감사하다고 입으로 시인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나에게 이미 임했지만 그 하나님 나라를 내 안에서 약동하고 또 실감하며 살려면 이거를 내 입술로 시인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2장 6절 7절에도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늘로서 임하는 어떤 황홀경만 기다리지 말고 주신 것을 우리가 이 삶에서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13장 44절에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요 복 받은 자임을 저와 여러분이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고 기뻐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 안에서 내가 감사할 뿐만 아니라 늘 찬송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를 기적적으로 건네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해 주신 것을 찬송한 것처럼 우리가 구원해 주심을 찬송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복이 없어서 우리가 복 받으려고 찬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란, 저도 성도와 성도인데 성도란 이미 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복 받기 위해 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많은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많은 복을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그것이 믿어진 만큼 더 기뻐하며 표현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행복이 진짜 내 현실에 다가오는 것. 이게 우리의 믿음의 생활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 저는 오늘 이 큐티를 하면서 내가 진정 복음을 믿음으로 실감하며 내가 행복해하며 정말 내 삶을 통하여 찬송하고 감사할 때 정말 그것이 정말 진짜 살아있는 믿음이 아닐까 오늘 묵상해 보았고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불신하고 불평 불만하고 있다면 22절 말씀대로 그 영혼을 환난에서 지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적용점을 아침에 아이들과 감사한 것 10가지를 한번 나눠보자 이렇게 적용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예수님을 믿었다 하면 그 믿는 것이 먼저 우리의 말, 입술의 혀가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고 정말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는 그런 아름다운 입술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